어휴. 코코 일로 와, 이게. 일로 와야지. 거기 가면 안 돼. 아, 어휴. 날씨는 말이지. 응? 날씨는 많이 뜨겁고 덥고. 아. 아, 2시, 이제 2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아. 하. 자, 이리 와. 아빠 옆에 앉아도. 소주 한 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깍두기가 말이지. 너무 맛있는데. 아우. 아. 자, 우리 유친 여러분들과 함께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행운을 빌겠습니다. 아주 좋아. 맨날 술이야.
맨날 술이야. 어떻게 된 게, 코코. 어? 코코야, 맨날 술이야. 아, 왜 고기가 안 잘리는 거야? 가위가 안 주는 거야, 뭐야? 이 가위를, 참. 코코도 좀 주라고 난리야. 어? 유친 여러분들께서 코코는 왜 안 주냐고 말이지. 어? 동물학대 아니냐고 난리를 칩니다, 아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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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네. 음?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춘천의 김중가수님 건배 한번 합니다. 포천의 김정금양 건배 한번 합니다. 부산의 김선민님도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coughs> 아주 좋아. 아유. 와. 와.
코코는 하나 시켜가지고 그때 알았어요? 코코는 이거 시켜갖고 줄 테니까 기다리라고. 알았어요? 응. 어우, 매워. 우와. 야. 와. 하. 자, 건배만 하겠습니다. 맨날 술이야. 아주 지긋지긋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지긋지긋할 겁니다. 아우, 아우, 아주, 이 고기를 보내주신 분 진짜 진심으로 아주 대단히 thank you합니다. 코코. 소고기 갈비살이다, 그거. 코코. 뛰어 올라와. 뛰어. 어디 가는 거야? 응. 와. 아. 아. 어우. 하. 자, 건배만 하겠습니다. 아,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우와. 아, 아, 좋아. 아, 어때, 맛있어요? 코코? 코코. 코코야, 맛있어요? 아, 코코. 아주 좋아, 냄새. 아주 좋아. 아, 어우. 야, 맛있냐? <laughs> 아유. 어? 아. 와. 아우. 아. 오. 야, 육즙이 살아있구만. 응? 어. 아.
한 잔 줘? 고기 하나 더 달라는 얘기야? 코코? 코코 고기 하나 더 줘? 갈비살이야, 소갈비살. 그럼 코코, 이거 식혀갖고 줄게, 이거. 어? 식혀가지고. 너무 뜨거우니까 식혀서 주세요. 기다려요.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뭐라 그러니까, 응? 코코 안 주면 또 동물학대라고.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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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청 맵네, 깍두기 이거. 야, 엄청 맵습니다, 이거. 아, 십이김치 저리 가라. 아우, 코코. 식었나 보다, 갈비살. 야, 진짜 이거, 어? 간을 안 해서 주는 거지만은 먹어봐라. 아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래서 하도 코코 안 준다고 그래서 하나 주는 거 알았어요? 일어서 하이파이브. 옳지. 앉아. 제자리에 앉아. 똑바로 앉아요. 아, 아.
아, 많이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그렇습니다. 아, 가요계 음악 세계에서는 여러 말들이 이렇게 많은지 말입니다. 아, 본인이 직접 사실대로 사실적으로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고 좀 얘기를 하고 소문을 퍼뜨리고 하던가 해야 돼. 자기 본인들 눈으로 보지도 않은 걸 가지고 기남이가 그랬대, 누가 그랬대. 아유, 제가 이 음악 세계에 제가 발을 디딘 지는 30년 됐습니다만 아주 그냥 주위에 인간 쓰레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무슨 100% 사실을 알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넘겨잡아서 거품 이게 포장을 하고. 이번 6월 18일 날이니까 내일이죠. 그러니까 청하사랑예술단, 사랑나눔예술단. 제가 이제 개인 볼일도 있고 해서 MC 보러 안 가는데 그것도 또 소문이 이상하게 나가지고 말입니다. 남기남이하고 행사부장 정종원이하고 짜가지고 남기남이 MC비를 뭐 최소한 20을 줘야 된다 뭐 어쩌고 그래. 그 정종원 행사부장 머릿속에서 나온 건데 그걸 가만 듣자 하니까 소문이 벌써 김광민 가수도 뭐 오해할 수가 있게 없다. 남기남이하고 정종원이하고 둘이 짜가지고 청하사랑예술단에 MC 개런티비를 뭐 받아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오해를 한다 그러는데, 김강민이 친구도 김강민 가수도 저랑 기남이랑 친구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소문이 돌면 본인이 기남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야지. 걷다 대고 또 김강민 가수는 그럴 만도 해, 오해할 만도 해. 또 청하 단장님하고 또 전화 통화 사바사바 해갖고 정종원이 그 혼자 단독으로 머릿속에서 나왔겠느냐 라고 의심을 시작해서. 근데 답답하면 말이죠. 정종원이 행사부장한테, 청하사랑예술단 정종원 행사부장한테 전화를 해서 이 내용이 도대체 뭐냐, 남기남이 머릿속에서 나온 거냐, 뭐 이렇게 물어봐서 결론을 지어야 되는데, 그 정종원 행사부장이 그 문자를 김영하 단장한테 보내고 김강민 가수한테 보냈다 그러는데 그 내용을 보고 남기남 MC가 중간에 나서서 그러지 않았겠느냐. 그는 물음표잖아요. 그러지 않았을까? 또 그러다 보면 그랬을 거야. 뭐 이렇게. 아, 참.
진짜 저는 하도 속상하고 답답해서 그 명예훼손으로 진짜 고발하려고 그랬습니다. 할 수도 있거든. 모욕죄, 개인 모욕죄가 되거든. 있지도 않은 사실을 그럴듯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뭐 이제 뭐 이왕 뭐 그리 됐으니까 제가 나서지는 않았습니다만 청환사랑예술단 뭐 재능기부 봉사도 다녔지만 제가 10원도 안 받고 다녔잖아요. 그죠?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제가 뭐 돈을 다 10원을 달라 그랬어. 10,000원을 달라 그랬어. 거기에 관련된 행사부장 정종원 행사부장이 본인이 머리 써가지고 MC는 기본 뭐 차비라도 얼마 줘야 되지 않느냐 라고 이렇게 안을 만들어서 뭐 의논을 하고 했다는데, 그게 어떻게 남기남 머리에서 나왔다고 이렇게 착각들 하고 그러는지 참 대단히 안타깝고 속상하고 그렇습니다. 잘 인연이 잘 나가다. 아유, 저 세상에 별일이 다 있지. 무슨 사실로 그랬습니다. MC가 뭐가 중요해서 공연장에 아무나 MC 보면 되는 거고 아무나 시켜도 MC를 다 봅니다. 개나 소나 돼지나 MC를 다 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MC가 뭐가 중요하냐 이거야. 무대 진행은 사실 제가 표현하자면 그렇습니다. 개나 소나 돼지나 그 무대 MC 시켜놓으면 다 합니다. MC가 뭐가 중요한데? 행사 내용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행사 내용이 퀄리티가 있느냐, 응? 노래 제대로 하는 가수들이냐 아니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거지. MC가 뭐가 중요해요? MC야 초등학생 불러놓고 규칙도대로 소개만 해도 뭐 MC지. MC 뭐 다 아무나 보잖아요. 뭐가 중요해서? 그 SNS 상태에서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포장을 해서 아주 남기남이 못된 인간이 나쁜 인간이 이렇게 자꾸 소문을 퍼뜨리고 얘기하는 분인데, 그 당사자도 아마 이 영상을 볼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되거든. 인간이 인간이라면은 진짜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오래 살겠다고 혹시나 그 상대방의 그 약점이나 치부가 있더라도 덮어주고 감싸주는 게, 절친이고 친구지. 없는 것도 만들어가지고 뭐, 아유. 우리 대한민국에는 그 연예인들이나 뭐 배우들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게 그 댓글, 소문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죽습니다. 억울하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죽을 필요가 없죠. 뭐 내가 아닌데 무슨 걷다 대고, 내가 그런 적도 없는데. 내가 무슨 청하사랑예술단의 정종훈 행사부장으로 짜가지고 말이지, MC비를 달라 어쩌고 그런 사실이 어디 있냐고. 아유. 아, 여태까지 그 몇 년 무료로 했으면 그냥 미안하고 고맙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컸다고 행사부장이 정종훈이하고 남기남하고 엮어가지고 소문들 내고, 아유, 내가 그 미안하지 않을까? 나중에 그 확실한 걸 이렇게 알게 되고 그러면 남기남한테 미안하지 않을까? 전부 다? 남기남이한테? 이러쿵 저러쿵 이렇게 말 많고 이렇게 말 전달하는 사람들 말이죠. 남기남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아, 마음 같아서 무릎을 꿇어갖고 사죄를 받고 싶은데, 아, 어? 내가 무슨, 아, 제발. 빈말이라도 몇 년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10원도 안 받고 무료로 MC 봐줘서 고맙습니다. 이런 얘기를 못할 망정. 그래서 뒤통수를 치고 씹고 아주 안 좋은 습관들 갖고. 아. 대한민국 그 모든 그 대중가요에 있어서 단체들이 많잖아요. 사실은 우리 국민들도 아다시피 대한가수협회, 물론 청하사랑예술단, 사랑나는 예술단도 그렇고, 배우 중앙에 몇십만 명이 되지. 기성 가수들, 일반인들 한테 회비를 안 거두면 그 단체를 이끌어갈 수가 없거든. 희한한 조직이 되어버려서.
정상적으로 해서 그 관할 시청, 구청 이런 데서 후원금이 다 나오고 이러는데 그런 걸 받아서 가수들한테 자비례도 주고 식사도 대접하고 이래야 사실은 맞는 거거든. 가수. 돈을 걷어서 운영을 하려니까 참 힘들지. 돈을 걷어서. 그럼 가수분들 이렇게 보면 힘든데 5만 원에도 10만 원 갖다 바치고 무대 쓰고 물을 나갈게요. 이러다 보니까 기성 진짜 페이를 받고 나가야 할 가수들까지도 다 망가지는 거라, 임마. 페이를 받고 나가야 될 가수들까지도 다 망가지고. 아유, 참 별일이 다 있네. 이거 말이죠. 대한민국 가수들이 그 스타 되는 거요, 로또 맞는 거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사실은. 사실 로또 맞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래요. 앨범을 내서 가수가 그 스타 되는 게 로또 맞는 것보다 사실 더 어렵다고. 그걸 대박이란 대박이 언제 나냐. 아휴. 서로 좀 보듬어주고 좀 허물이 있어도 감싸주고 이러면 되는 걸, 없는 허물도 만들어서 포장을 해서 자꾸 소문내고. 저는 그렇습니다. 분명히 어제도 그래, 그 술 한잔 먹으면서 유튜브 맨날 저 술이야 찍고, 콕 집에 있는 코코 유일하게 사람도 아니에요. 코코랑 집에서 단둘이 잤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날이 새서 보면은 별로면 소문이 다 나 있습니다. 분명히 코코랑 밤새도록 잤는데 남겨나면은 무슨 다른 여자 만나서 무슨 호텔 뭐 여관 여인숙 이런 데서 잤다고 소문이 나. 아주 웃기는 거 아니에요? 최초로 그 소문을 내는 그 당사자를 잡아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분명히 코코랑 잤는데도 다음날 되면 누가 전화가 왔죠. 남 국장님, 뭐 누가 얘기하는데 국장님 뭐 지방에 계셨어요? 아니, 나 집에서 코코랑 있었네요. 소문에는 말이에요. 근데 소문, 그 누굴 낸 걸, 누가 소문을 낸 걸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단체를. 성남 배우회냐, 안산이냐, 청아사랑예술단 쪽이냐, 어디 내가 물어보거든, 그 사람한테. 아, 그거는 말할 수가 없고요. 아유. 응? 그렇게 인간들이 이렇게 사는지. 아유, 재수 없어가지고.
한 달 내내 집에 월화수목금 현장 일하고 퇴근해서 코코랑 밥 먹고 자고 맨날 술이나 찍고.